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치고 김기원입니다. 네, 오늘 또 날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아마 이번 주 다음 주에서 휴가들 굉장히 많이 가실 것 같은데, 예, 휴가들 잘 다녀오시고, 예, 또 잘 쉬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죠. 예, 저도 예, 요즘에 거의 한 달에 세 번 정도는 이제 주말에도 못 쉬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서 그런지 조금 피로가 좀 누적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이제 운동도 나름 열심히 하고 이제 체력 관리를 하는데도 조금, 예, 요즘 좀 힘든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체력 관리 너무 중요하니까 다들, 예, 체력 관리 잘 하시고요. 자, 오늘은 이제 어디를 할 거냐면은, 예, 오늘은, 예, 대구를 지금 할 예정이죠. 그래서 대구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구는 이제 보시면은 이제 전국에서 이제 사 등 정도 합니다. 육십삼 점 삼 점 정도 하는 거고요. 지금 이제 허리 밑이죠. 허리 이제 살짝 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점점점 지금 대구 아파트를 사기에 좋은 시기가 다가오고 있다. 이렇게 지금 판단이 되고 있고요. 자, 리치고 에이아이 리치고 통계로 보니까 어때요? 지금 대구가 지금 계속 빠지고 있죠. 예, 밑으로 계속 빠지고 있고, 매매가뿐만이 아니라 전세가도 지금 계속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지금 시장이 좀 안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지금 매매랑 전세랑 지금 같이 빠졌죠. 대구 같은 경우가. 그런데도 지금 보시면 전세 저평가가 이제 십오 퍼센트 정도입니다. 상당히 좀 좋지 못한데, 이거는 대구가 이제 워낙 입주 폭탄이다 보니까 전세가가 너무 이제 급락을 한 거죠. 그래서 전세가가 많이 빠져서 조금 전세 저평가가 이렇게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대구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떻죠? 예, 보시는 것처럼 이거를 역사적으로 한번 길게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 어, 이제 확실하게 허리 밑으로 떨어진 게 눈에 들어오시죠? 얘가 지금 팔십사, 평균 팔십칠, 그 다음에 저점을 어디로 잡느냐, 저점을 뭐 여기로 잡을 수도 있고요. 예, 여기로 잡을 수도 있죠. 만약에 이제 저점을 지난 이천십육 년 이후로 저점이 팔십이에요. 자, 이렇게 놓고 보면 뭐예요? 이제 대구 아파트는 다 떨어졌습니다. 예, 떨어질 만큼 떨어졌다. 그래서 충분히 매수를 좀 한번 생각을 좀 해봄직 한 거죠. 네, 우리 빙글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일단 역사적으로 봤을 때 저점은 지금 칠십일 정도 됩니다. 최악의 경우에는 칠십일까지 떨어질 수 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놓고 보면 어때요? 자, 이렇게 놓고 보면은 한 십오 퍼센트 정도는 여전히 하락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천 지금 한 십육 년 이후로 봤을 때는 거의 지금 바닥까지 떨어진 걸로 보이지만, 예, 혹시라도, 네, 우리가 예상하지 못하는 경제 충격이 올 수도 있는 거고, 그렇게 봤을 때 최대로 지금 어, 하락 가능한 폭은 지금 십오 퍼센트 정도. 그래서 십오 퍼센트 정도는 가격 정도가 빠질 수 있다, 좀 생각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울산보다는 좀 비싸지만 대전보다는 지금 싼 네, 요게 지금 현재 대구의 아파트 시장 상황입니다. 그리고 광주, 광역시 중에서는 광주가 제일 싸죠. 그 다음이 울산입니다. 광주랑 울산이랑 거의 비슷하죠. 자, 이렇게 놓고 보면은 누가 더 싸 보여요? 예, 울산이 훨씬 싸 보입니다. 왜? 아, 울산은 일자리가 굉장히 지금 많고 증가하고 있는데, 그래서 울산, 광주 비교해 봤을 때는 확실히 울산이 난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전세 가격을 보세요. 대전의 전세 가격은 완전 바닥이라고 보여지는데, 자, 이천십삼 년에 지금, 아, 이천십이 년에 바닥이 오십삼인데 지금이 오십육이에요. 예, 무슨 얘기입니까? 평균 육십칠이고 저점이 오십삼이죠. 자, 그러면은 거의 지금 바닥입니다. 바닥. 자, 그래서 대구에 지금 전세를 사실 분들은 전세를 연장을 해야 되나 이런 거 고민하신 분들은 조금이라도 빠르게 전세 연장을 하시는 게 좋겠죠. 보시면 이제 전세가 너무나도 지금 지난 십 년 중에서 제일 싸다. 십 년, 이게 정확하게 데이터가 십이 년부터 있으니까 한 십이 년 정도의 데이터 중에서 대구의 전세값이 지금 제일 싸다. 네, 효주팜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그래서 대구는 지금 전세 가격이 너무나도 싸다. 너무나도 싸다는 얘기는 뭐예요? 전세 가격이 어떻게 된다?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 또 한 가지를 고려해야죠. 뭐예요? 전세 수급 데이터와 전세 공급 물량, 이것까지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되는 거죠. 자, 소득 대비한 지금 대구의 아파트는 오 점 구 배 정도입니다. 오 점 구 배. 예, 이 정도면 언제냐면은, 어, 이천십사 년 십일월 달하고 똑같아요. 싸요, 안 싸요? 매우 싸죠. 그래서 요것도 좀 더 길게 봐볼게요. 이천십사 년 정도 수준이다. 진짜 싼 거죠. 이천십사 년 한, 한 말 정도? 그쵸? 예, 십일월 달 정도 수준하고 지금 비슷한 거죠. 그러니까 이천십사 년 말하고 지금 비슷할 만큼 대구의 아파트 가격이 지금 많이 떨어졌습니다. 물론 이천팔 년, 구 년 이때보다는 좀 더 비싸긴 하지만, 그래서 소득 대비로 봐도 야, 대구의 아파트 가격이 진짜 싸다. 예, 싼 매력적인 구간에 들어섰다. 이거는 틀림이 없는 것 같고요. 전세 가격도 마찬가지죠. 전세 가격은 이천십이 년부터 데이터가 있으니까 이걸 봐도 이천십삼 년 말 정도, 가을 정도의 예, 전세 가격 수준이 지금 요 수준이더라고 좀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런데, 그런데 여전히 대구의 지금 아파트 가격이 예, 월세 수익률이 은행 이자보다 못합니다. 예, 이걸 놓고 보면은 아, 조금은 더 메리트가 있어야 되겠죠. 요것도 이제 보시면 이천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년까지 이때까지만 해도 대구의 아파트 월세 수익률이 은행 이자보다 좋았는데 지금은 어때요? 지금은 예, 오히려 은행 이자가 더 높은 수준이다. 자, 그래서 지금의 부동산 시장이 단기 반등이 들어오고 있지만, 예, 이제 머지 않았습니다. 단기 반등은 보통 한 일 년 정도, 최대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 예, 그렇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어, 양극화가 많이 벌어지고 있죠. 서울 같은 경우가 이제 굉장히 고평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 대구 같은 경우는 지금 점점점 매력이 있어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행 이자보다 못한 게 현재 대한민국의 예, 부동산 시장의 현실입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결국은 시간이 지나면 본질적인 가치로 회귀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대구의 아파트는 싸기 때문에 최대 떨어져 봐야 지금 몇 프로다? 최대 떨어져도 지금 십오 퍼센트다. 최악의 경우를 감안해도. 그런데 이제 서울 같은 경우는 최악의 경우를 감안하면은 어, 무려 거의 사십 퍼센트 정도 하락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 유의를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전세가율을 보면은 전세가율이 지금 출렁출렁 하면서 많이 떨어졌죠. 그래서 예, 요럴 때 이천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요럴 때 그 다음에 한 이십 년 잠깐 요럴 때는 갭 투자를 할 수가 있었지만 지금은 갭 투자를 할 수 있다 없다? 지금은 갭 투자 못한다. 전세가율이 상당히 낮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대구의 입주 물량을 좀 볼 거고요.